안녕하세요. 성우 안지환입니다. 동물농장을 지금 한 이십육 년 정도 예, 거기서 이제 내레이션을 맡고 있고요. 더빙은 물론이고 요새는 또 뭐 이제 방송 엠씨, 또 쑥스럽지만 배우로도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뭐 어떤 직업을 갖고 있든 그 직업을 잘할 수 있는 비결은 뭐 다른 비결은 없을 거예요. 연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하게도 지금 많은 분들이 뭐 국민 성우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데, 제가 사실 신인 성우였을 때는 목소리가 많이 여린 편이었고 어린 목소리 전문이었어요. 그래서 굵직한 배역이 제가 소화할 수 없게 되니까 녹음이 있으면은 원고가 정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새카맣게 채워가면서 뭐 호흡하는 거, 뭐 기침하는 거, 웃는 거, 눈물 짓는 것까지 대본에다 다 적어가면서 연습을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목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많은 분들이 물어주시는데요. 저는 따뜻한 물보다는 찬물을 주로 마시는 편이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꿀을 한 스푼씩 떠서 어, 천천히 삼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특히 성우들은 마이크 앞에 서서 일하는 편이 많아서 발이 불편하면 금방 피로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르무통도 저만의 음, 컨디션 조절할 수 있는 비결이라면 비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성우다 그러면 이제 뭐 좋은 목소리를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목소리가 좋은 게 아니고 편안한 연기가 있어야 돼요. 특히 성우들은 화면에 담는 게 아니고 소리만 뽑아가기 때문에 동작 하나하나 그 장면의 느낌을 열심히 정말로 실제 상황인 것처럼 같은 제스처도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본다면 녹화하는 시간만큼이나 녹음도 상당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더빙 작업은 서서 하다 보니까 어, 발의 피로도가 상당히 중요하죠. 발이 많이 부으면은요, 많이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피가 지나가는 느낌이 나요. 지끈 지끈 이렇게. 근데 르무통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처음 신을 때부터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신을 때 느낌이, 아, 이거다. 근데 정말 가볍고 편하고 특히 착화감이 너무 이렇게 폭신폭신한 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서 있는 시간이 길수록 편한 신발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쵸? 제가 직접 신어보니까 확실히 편안함을 알겠더라고요. 르무통 꼭 한번 신어보십시오.